아, 아, 녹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빠지면 허전할 것 같은 이것! 항상 주머니 안에, 그리고 우리 손에 붙어있는 필수용품 스마트폰. 이천구 년부터 스마트폰이 보급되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수많은 제품들이 출시가 됐고 기술은 더욱더 발전하면서 우리에겐 선택의 폭이 더욱 넓어졌습니다. 그중 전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스마트폰 투톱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애플 스마트폰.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계 약 칠십 퍼센트가 사용 중이라고 하는 안드로이드 폰, 그 중에서도 오에스인 안드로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안드로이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란 인간 형태를 한 로봇으로 컴퓨터에는 윈도우, 맥, 리눅스가 있듯이 안드로이드는 스마트폰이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영체제입니다.
Nope.
한국에서는 아이폰 쓰리지에스 이후 스마트폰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안드로이드 진영에서는 모토로라의 모토로이가 모습을 드러내면서 안드로이드 폰 시장도 점차 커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전공이 프로그래밍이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어플을 개발하면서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안드로이드 폰을 알게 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이름은 바로 프로요였습니다. 프로요? 맥북 프로요?
야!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
프로요는 안드로이드 이 점 이 버전의 코드명이고 frozen 요거트의 줄임말인데요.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의 코드명은 익숙한 디저트 이름을 붙여왔고, 첫 글자는 버전이 올라갈 때마다 알파벳 순서대로 붙이는 걸 지켜왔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요 다음 버전은 G로 시작하는 디저트 이름 진저브레드가 붙게 된 거죠. 안드로이드 초기 버전은 코드명이 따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코드명을 붙이기 시작한 건 일 점 일 버전부터였는데요. 일 점 일 버전에서 프로젝트 매니저가 디저트를 워낙 좋아했는지 프티푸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한 이유였죠. 무언가에 영감을 얻었다거나 우연한 계기로 탄생한 거라던가 디저트를 먹다가 번쩍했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라 그냥 좋아해서. 또 다른 이유는 버전을 단순하게 숫자로만 익히기엔 임팩트가 떨어지니 쉽고 재밌게 부르기 위한 부분도 있다고 하는군요. 아무래도 일 점 영, 이 점 영, 이 점 영 점 일로 부르는 것보다 프티푸르, 프로요 등으로 부르는 게 좀 더 친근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죠. 그 이후엔 일 점 오 버전부터 본격적으로 첫 글자가 알파벳 순인 디저트 이름이 순서대로 붙여졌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의 마스코트 안드로보이도 디저트의 모습에 맞게 디자인됐죠. 그럼 과거부터 현재까지 안드로이드의 코드명이 어떻게 불려왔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안드로이드의 다음 버전은 Q로 시작하는 디저트 이름이 나오는 걸로 예상할 수 있겠죠. 안드로이드는 버전이 올라가면서 성능 향상은 당연한 거지만 안드로이드 폰 안에 꼭꼭 숨겨놓은 숨겨진 기능 Easter egg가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설정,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안드로이드 버전 부분을 연타하면 새로운 화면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화면에 안드로이드 버전 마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크를 꾹 누르면 버전마다 미니게임이라든지 간단히 만날 수 있는 놀거리가 등장합니다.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갤럭시 노트 나인으로 실행해보니 팔 점 일 오레오에서는 문어 캐릭터가 나오고 이리저리 움직여볼 수 있네요. Easter egg 때문에 다음 버전이 올라갈 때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것이 담겨 있을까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니깐요. 이미 버전이 올라간 안드로이드 폰인데 그 과거에 있던 Easter egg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안드로이드 Easter egg 컬렉션 앱을 통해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알고 보면 재밌는 안드로이드 코드명과 숨겨져 있는 Easter egg들. 여러분이 안드로이드 폰을 가지고 계시다면 폰 속에 어떤 Easter egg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폰에는 어떤 Easter egg가 들어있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